저희한테 첩보가 들어왔어요. 아폴로파 행동대장 정용식이에요. 명품가방, 시계, 짝퉁, 이수인만 천억대가 넘어 거기다 마약까지 하면... 뜻장하니 돈이면 뭐든지 다할수 있다고 했다던데. 하겠습니다. 너무 위험하지 않아? 장부가 있답니다. 너는? 친구를 택하시겠다. 친구도 살리고 싶고 장부도 가지고 싶고 하나를 가지면 하나는 내놓을 줄 알아야 지 역찰은 언제나 정의롭고 언제나 용감하고 이건 영원히 무이잖아